러시아 공군이 지난 2일 일본 홋카이도 영공을 침범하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사태가 극동아시아 지방까지 확전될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신용평가사 무디스는 지난 6일 러시아의 신용등급을 B3등급에서 7등급으로 4단계나 강등시켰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부도 직전의 상황이며 한국 IMF 외환위기의 3배에 이르는 경제 충격이 러시아에 왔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옵니다. 이렇게 서방 진영의 경제적 제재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아직 유럽에서는 러시아 석유가스 대금 지급에 관한 계좌를 폐쇄하지 못하고 있고 가스 파이프라인 역시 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는 모든 달러 자산을 금으로 바꿔놓아서 미국이 보유한 약 8,000톤 중에서 4분의 1 수준인 2,300톤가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국제통화기금이 보유한 2,800톤에 맞먹는 규모로 중국이나 일본보다 많은 상황입니다. 특히 러시아가 보유한 천연가스와 자원은 유럽의 목줄을 쥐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유럽은 쉽게 러시아의 가스 파이프관을 잠그지 못하고 있고 러시아의 가스 관련 금융계좌를 제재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신호는 유럽과 서방 측의 우크라이나를 절대로 되라는 식으로 놔둘 수 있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많은 열세를 거듭하고 있다고 서방 언론에서는 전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해안과 주요 도시들은 러시아군이 장악하였고 현재 우크라이나는 흑해를 통한 해운 물류 공급은 완전 차단되다시피 해서 인접한 비세그라드 4개국과 같은 이후 나토 회원국을 통해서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러시아는 흑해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방을 통해서 전방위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독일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징병제로 다시 회귀할 것을 검토하면서 재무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회원국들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현재 유럽 각 국가들은 러시아에서 들려오는 가스밸브를 잠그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고작 할 수 있는 것은 약간의 물류 지원과 난민을 받아들이는 일뿐입니다. 유럽이 재무성에 나서면서 평화로웠던 유럽 각 국가들은 청년들에 대한 징병제도를 다시 가동할 것으로 관측되면서 시민들의 자유가 제한되는 사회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2020년 질병 사태로 통제의 시스템을 경험했다면 이제는 정말 의무신경 대상으로서 자유가 박탈될 수 있다는 공포감이 유럽 각 국가들을 엄습하면서 전례 없는 새로운 세계적인 질서가 다시금 형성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러시아는 중국이라는 거대 경제권의 숨통을 태워놓고 있고 중국 네티즌들은 러시아제 물건들을 대거 구매하는 등 러시아와 혈맹의 관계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제2차 세계대전의 전보스 추축국의 모습과 흡사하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극동지방을 오히려 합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동시에 작전을 짜서 극동지방에서 거대한 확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옵니다. 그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살펴봅니다. 첫 번째, 러시아의 홋카이도 침공 가능성. 3월 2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상황 속에서 러시아의 군용 헬기가 홋카이도 동쪽 급산반도 영공에 진입하는 도발을 했습니다. 이곳은 일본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쿠릴 열도 내 개성과 인접한 지역으로 현재 러시아가 하보마이 군도와 인접한 반도입니다. 러시아는 근대기 일본과 어마어마한 갈등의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러시아는 일본에 의해 러일 전쟁 패배라는 엄청난 굴욕을 안겨줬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방에서는 동양의 작은 신흥국 일본이 거대 제국을 깨부수었다며 대서특필하며 일본이 세계 열강 무대로 데뷔하는 역할을 해줬던 사건입니다. 뿐 아니라 러시아가 공산화된 직후에는 1918년에서부터 1922년까지 시베리아 개입 사건을 일으켜 일본은 블라디보스톡 등 시베리아 일부 지방까지 진입해 러시아군과 전투를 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러시아와 일본의 관계는 일본과 중국 간의 관계와 마찬가지로 악연이 매우 깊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우크라이나의 일본인 70여 명이 자연 입대를 하겠다고 우크라이나 주일본 대사관의 파병 의사를 밝히면서 러시아를 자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에서 러시아가 일본 그중에서도 홋카이도를 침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홋카이도와 일본 도호쿠 지방은 원래 러시아의 땅이 될 뻔한 지역입니다. 독일이 동서로 분단된 이 일본도 북쪽은 러시아다. 남쪽은 미국, 영국, 자유중국이 나눠 통치하도록 계획했었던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미일 간 상호방위 조약이 체결돼 있으나 전시작전 통제권이 일본 자위대에 있어서 무력 충돌이 발생했을 경우 전적으로 일본 자위대가 통제를 해야 합니다. 자칫 순식간에 홋카이도 일대가 러시아에 의한 장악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이러한 홋카이도 침공을 단독으로 계획하지 않고 중국과 양방향에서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 중국의 대만 협공 가능성. 현재 미국을 비롯한 국제정세 분석가들은 현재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이 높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등 서방 세계가 우크라이나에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중국이 대만을 향한 강제병합 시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대만은 친중국 성향의 국민당 정권이 있는 상황으로 대만 내에서도 친중 성향의 여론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대만의 정치 상황 때문에 중국은 대만의 군대를 일순간에 무력화시키고 주요 정부기관을 장악하여 대만을 일개 중국의 지방정권으로 베이징의 통제를 받는 지방정부를 수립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만의 TSMC와 같은 반도체 기업들입니다. 중국은 현재 반도체 공장이 없어 서방의 반도체 공급 제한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중국은 대만의 주요 반도체 업체를 노릴 것으로 관측되며 미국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대비해 대만 반도체 공장을 여러 나라로 분산시키려는 계획을 내려놓은 상황으로 이 계획은 일본, 미국 등으로 분산되는 상황입니다. 자칫 대만이 중국에 의한 공격을 받게 된다면 세계 반도체 수급 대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만의 일본 자위대가 개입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일본 정부는 공공연하게 대만이 침공받으면 일본 자위대가 도와줄 것처럼 공언하고 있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화력은 생각보다 강해서 중국이 대만을 쉽게 침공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는 바로 일본 자위대가 있습니다. 러시아가 만약 홋카이도에서 치고 내려온다면 일본은 대만을 도와줄 여력은 전혀 사라지게 됩니다. 때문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반드시 러시아가 함께 합작하여 움직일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러시아는 홋카이도를, 중국은 대만과 센카쿠 등을 침공하게 된다면 속수무책으로 일본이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만은 현재 미국과의 상호방위 조약이 없을 뿐 아니라 징병제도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사실상 무방비 상태 볼 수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궁지에 몰리면 몰릴수록 대만 침공은 점점 가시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한국의 참전 여부. 현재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지소미아 협정이 체결돼 있지만 한국은 러시아와도 지소미아를 맺고 있습니다. 뿐 아니라 독도 영유권을 두고 일본과 갈등이 있는 상황이고 러시아와는 영토 갈등이 없는 상황입니다. 한일 간의 상호방위 조약도 없는 상황으로 일본이 러시아로부터 공격받는다면 한국이 일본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인도적 지원밖에는 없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러시아가 일본을 침공하거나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한국은 북한의 침공에 대비해야 합니다. 북한은 현재 북중러 삼각 동맹을 맺은 상황으로 자칫 북한의 남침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한국은 일본이나 대만을 지원할 여력이 전혀 없고 한국 국토방위에 더욱 신중을 기해야 하며 해상로가 차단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한국은 현재 미국과 만상호방위 조약이 체결돼 있을 뿐 아니라 전시작전 통제권이 미국에게 있는 상황이어서 만약 중국, 러시아, 북한이 한국을 침략하면 그것은 미국을 침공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북중러 어느 나라도 한국을 침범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과 북한이 한국을 침입할 수 없는 주요 이유 중에는 한국의 미사일이 있습니다. 주요 한국의 미사일이 중국의 핵심 도시들을 겨누고 있고 한반도 전역이 고슴도치처럼 미사일 기지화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뿐 아니라 한미 미사일 지침도 사실상 폐기되어서 사정거리 제한 없는 미사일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때문에 한국은 중국 전역의 사정거리 도달이 가능한 미사일은 중국을 두렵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일본과 대만은 한국 안보에 무임승차를 하고 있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대만, 한국 동북아시아 자유진영 국가 중에서는 유일하게 한국만 의무징병 제도를 시행하며 동북아시아의 자유를 지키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일본과 대만이 한국의 청년 희생에 의해 지난 반세기 동안 공산진영의 침공으로부터 안전해 올 수 있었다는 지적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이번 중국과 러시아가 일으킬 수 있는 급변 사태에서는 자신들이 스스로 국토를 지켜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경고가 나옵니다. 네 번째, 10개의 권역으로 재편되는 세계. 이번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인해 전 세계가 확실히 10개의 거대 권역으로 나뉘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것은 고대 예언서에 등장하는 말세의 상원 때와 유사한 것이라는 분석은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말세의 10케이블 즉 결계의 나라가 등장한다는 해석이 있어 왔습니다. 사람들은 유럽연합이 해체될 것이라고 믿어왔으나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계기로 유럽연합은 단순한 국제기구가 아니라 하나의 국가나 정부처럼 똘똘 뭉쳐 군대와 의회, 법정을 모두 갖춘 나라다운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역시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카자흐스탄 등지로 자신들의 영향권을 확장해가며 자국의 영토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미, 남미, 유럽, 호주, 동북아, 동남아, 러시아, 인도, 아프리카, 중동 이렇게 10개의 권역이 거대한 경제권을 이루며 새로운 세계적인 질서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미래 지정학적 조지 프리드먼은 한국이 강력한 한미동맹과 한미경제 협력의 바탕이 뒷받침된다면 한국은 동북아시아를 이끌어가는 강대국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며 한반도는 물론 만주 집안 일본까지 삼류파는 강대국이 될 것이라고 언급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은 더 이상 한국의 중요한 교역 파트너가 될 수 없고 중국과의 교역 비중 대신 셰일가스로 인한 세계 최강의 부한 국가가 되는 미국과 협력을 하는 것이 한국 경제에 이롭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백이 된 만주지방이 한반도의 경제권으로 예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은 것입니다. 세계적인 긴장 상황이 지속되면서 전 세계는 권역별로 점점 결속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도 유럽연합이나 러시아와 같이 더욱 강한 결속력을 지닌 지역이 될 것으로 관측되어지는 가운데 한국이 주도권을 잡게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감사.